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방학을 맞이해서 제가 오늘 워싱턴 디씨를 삼 박 사 일로 여행을 갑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지금은 거, 지금 오전 한 여섯 시고요. 시카고 친구 집에 지금 방학이어서 한 이 주 정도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친구 방. 어, 시카고에서 이제 공항 가서 워싱턴 갔다가 다시 또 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지난 친구 집에서 이렇게 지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잠바를 입었습니다. 따뜻하죠? 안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know, for some reason, like you're on the garage and it was like me, Nati, and Sion, and then you were like, he comes to us.
이거 커피를 샀는데 그냥 아이스 달라고 실수로, 실수로 팁을 눌러버려가지고 가격이 육 불 십육이 됐네요. 역시 한국인은 아이스 아메리카노죠.
생긴 게 저희 강아지랑 생 얼굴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일부만. 괜찮습니다.
But those are the letters, the acronym, Jesus Christ, Son of God and Savior. Now you practice extensively, recruiting native speakers as translators.
Bag of that it can stretch, but do you want to use an old wineskin or a new wineskin? Mm-hmm.
생각보다 크네. 나도 맨날 멀리서 봐.
예쁘다.
다행이다.
<laughs>
너무 비싼데? 기계면 없나?
무슨 음식을 먹고 자란 거지?
<laughs> 나도 근데 이거 캘리포니아가 처음 먹어봤어.
이쪽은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빙그레 돌면은 짠! 짠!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거는 진짜 운이 좋은 거래요. 오늘 날씨도 그렇고 New Year Eve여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나 봐요. 자갈치 너무 맛있어. 네. 이모 거야.
오빠 저런 거 좋아해? 핫소스.
소스. 음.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리가 너무 엉망이라 일단 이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 맛이 좀 더 다른가?
그냥 시원해. 한국은
그게 그렇게 안 하면은 뭔가 애들이 뒤
오! 좋아요.
존나 맛있다.
에드워드 리 셰프님이 하시는 가게입니다, 여러분.
Have again the special plates of the menu with the uh, from the Netflix show with our chef, please.
아니, 근데 그 친구는 당연히 여자친구니까 해줘야지. 그쵸. 제가 문제예요. <laughs> ride 해달라면 해줄 것 같거나 해줄 것 같은데. 공항에 이제 ride.
이런 일이 있어도 그냥 에이 뭘 이런 걸로 하나 꼬치꼬치 화를 내, 그냥 넘기고 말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좀 많이 넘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또 문화도 다르기도 하고 이게 일일이 하나씩 다 따지면은 끝도 없으니까 그냥.
맞아. 근데 그걸 참고 만나는 것도 되게 힘들 것 같아.
맞아, 약간 치킨처럼 어. 만드는. 그리고 마지막 그 두 번째는 약간 스파게티 파스타 같은 느낌으로. 그 가운데 뻥 뚫어가지고. 맞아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나 그 샐러드 먹어보고 싶어. 또 맛있을 것 같아요. 퓨레.
치킨처럼 생긴 두부.
그러니까 너무 웃기다.
근데 궁금한 게 식당에서 어쨌든 여기 안에 있는 요리사분들이 만드는 거잖아요. 에드워드 리가 만든 거랑 여기 사람들 만든 거 다를까요, 맛이?
그럴 것 같아. 아무래도.
어, 예쁘다. 예쁘다. 맞아요, 어쩔 수 없네. 저 멀리만 있는 화이트하우스. 유럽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불지만. 아, 릴스. 그건 재밌어요. 너무 예쁘다. 음, 곱창.
반찬 더 달라 그래.
아, 아.
어, 강아지 너무 귀여워.
저는 약간 되게 돈이 많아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강이 있는.
맞아. view가 너무 예뻐.
와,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어. 저 크리스마스 트리에 진심인 사람이면은, 아, 난 이거 너무, 이거 너무 귀엽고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지? 어, 너무 예뻐.
저는 이렇게 라벤더 향이 들어있는 이 파우치 세 개를 선물로 샀고요. 다른 게 너무 많은데 다 살 수가 없어서 너무 너무 아쉬워요. 이런 데서 살면 진짜 영화 같은 데서 살 것 같은데 막상 안에는 그만큼 깨끗하진 않을 것 같아요. 피스타치오 라떼. 음. 우와. 순대 얼마 만에 먹는 거냐. 세게!
너무 됐다.
여러분, 이제 저는 다시 시카고로 돌아갑니다. 공항이고요. 어, 게이트가 갑자기 중간에 바뀌어서 그 게이트를 다시 찾아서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공항에 갈 게이트까지 도착했는데요. 비행기를 타지도 않았는데 왜 멀미가 나는지 모르겠다. 속이 완전 울렁울렁 거려가지고 그래서 젤리를 샀어요. 젤리랑 스타벅스에서 이걸 시켰는데 진짜 맛있다. 처음 먹어봐요. 진짜 맛있다. 네, 저는 여기서 아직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아직 남아서 보딩까지 일찍 왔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쉬고 드라마 보고 학교 다음 학기 책 같은 거 사야 되는 게 있어서 교재 좀 사고 하면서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